카드 있어요.
저요? 좋아하는 카드? 저는 하트 좋아해요.
하트.
네. 에이스 하트.
자, A 하트. 이렇게 해서 하나 터치해주세요.
네.
어, 그, 그거, 그거, 그거 확인해보세요.
<laughs>
맞아요?
아니요?
아니에요?
<laughs>
아니, 아닐 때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아닐 때는
네. 아니에요.
진짜, 진짜 아니에요?
네.
확인해볼게요. 다른 카드잖아요. 다른, 그럼 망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
네. 맞아요. 네. 망했어요?
잘 보세요.
오, 뭐야?
보시면 확인해 보면 이제 이 카드가 A 하트로 바뀌는 거죠.
어, 뭐야? 갑자기 바뀌었어요? 오.
A 하트를 중간에 넣고 한번 섞은 다음에
네. 네. 오, 신기한데?
어,
오.
오른쪽 주머니 확인해보세요.
제 오른쪽 주머니요?
있어요?
없어요.
왼쪽 주머니.
오!
에이.
없어요.
아니, 아니, 진짜요?
<laughs> 어, 아무것도 없는데?
왜, 왜지? 네, 아무것도. 좀 더 신기한 곳으로 이동을 할 건데 카드는 잘 섞여져 있어요.
네. 네.
네.
네, 네. 어?
없죠, 없죠. 해볼게요.
어? 입속으로 들어간다. 입속으로 들어갔어.
음.
오. 네. 거짓말. 오, 뭐야? 오?
고르신 카드 어떤 거였죠?
A 하트. 오!
예.
뭐야?